채근담 6일차 한걸음물러서면넓어진다. 퇴보일보 자연관활일분 양양양도 하환불득안락. 퇴보일보 자연관활일분 양양양도 하환불득안락. 퇴보일보 자연관활일분 양양양도 하환불득안락. 한 걸음 물러서면 자연히 세상이 넓어지고 남을 이해하고 양보하면 어찌 편안함을 얻지 못하겠는가? 사람은 늘 앞으로 나가려 합니다. 이겨야 하고 차지해야 하고 앞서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툼이 생깁니다. 그래서 마음이 좁아집니다. 그러나 채근담은 말합니다. 한 걸음만 물러서도 세상이 넓어진다고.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끝까지 따지지 않아도 됩니다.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은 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는 척하는 힘입니다. 남을 조금 이해해주고 조금 양보해주는 순간 마음이 먼저 편해집니다. 이기면 얻는 것이 있고 양보하면 남는 것이 있습니다. 이기면 자존심이 남고 양보하면 평안이 남습니다. 퇴보일보 자연관활일분 양양양도 하환불득안락. 한 걸음 물러서면 하늘이 넓어지고 한 번 이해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오늘 누군가와 부딪힐 일이 있다면 한 번쯤 멈춰보십시오. 조금만 물러서 보십시오. 세상이 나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좁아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한 걸음 물러서는 용기, 그것이 오래가는 사람의 힘입니다. 오늘은 이기지 말고 넓어지십시오.